바랍니다.
가평지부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참 어떻게 본다면 이 사회에서 노동자로 산다는 것이 얼마나 힘들고 어렵다는 걸 아마 동지들이 잘 아실 겁니다. 아까도 우리 김철수 본부장님이랑 같이 그런저런 얘기를 했지만 지금 특히 금융권에 대한 그 위기감이 상당히 큽니다. 지금 우리한테 노동자들한테는 넉넉하지 않은 세월인 것 같습니다.
저는 여러분이 꼭 해주시리라 믿습니다. 한 가지의 부탁 말씀은 각자의 자리에서 열심히 일하자는 것입니다. 지금까지 여러분이 열심히 일해오셨지만 경영의 어려움일 때 각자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면 저희 가평지부의 위상도 높아지고 동지 여러분이 원하는 것도 이루어지리라 생각합니다. 모두 힘을 합쳐 좋은 직장, 희망찬 미래가 있는 직장을 우리 모두가 만들어 나갈 수 있도록 동지 여러분이 도와주시고 만들어 주실 거라 믿습니다. 저희 6기 임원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수석 부지부장의 강성호 부지부장님. 반갑습니다. 부지부장의 박영 부지부장님. 제6기 여성 부지부장의 김성숙 부지부장님. 그리고 저희의 업무와 또 모든 기록을 남기신 윤동호 간사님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과 제일 부딪히면서 또한 여러분의 모든 고민과 또 여러분과 제일 많이 접촉해야 할 사무국장 이영민 사무국장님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